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특급이에요. 말씀하세요.
간병비 지원 보험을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셀프로요.
네. 네.
설계서를 어디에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간병비 보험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아, 셀프로 설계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아예 없고요.
예, 예. 초특급 거기 보면은 그 나와 있던데.
아, 그거는 셀프로 설계하는 게 아니라 설계가 이렇게 된다라는 예시표로 보여드린 거지 그렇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 이거는.
셀프 가입. 아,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거는 이제 간병비만 가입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간병비하고 거기다가 그 뭐 질병하고 상해 뭐 후유장애, 예, 그게 뭐 팔십 퍼센트 그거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삼 퍼센트에서 뭐 그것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요.
아, 지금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셨어.
<laughs> 아니, 초특급 좀 들었어요.
<laughs> 제 영상 본 지는 얼마나 됐어요?
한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보험을 가입하고 싶은데 어디에다가 해야 되는지.
어.
저 메리츠 간병비 지원인가 그거를 꼭 하고 싶거든요. 지금 나이가 있어가지고.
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저 육십 년생이에요.
육십 년생.
네.
육십 년생. 아, 아, 예, 가입할 수 있어요.
그 뭐 막,
가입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종합형 안에 들어가면 그거를 간병인 지원 특약이라고 부르고, 따로 단독 상품으로 빠지면 그게 간병인 보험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는 내가 다 설계해 줄 테니까 총무 통해서 상담하시면 되시고, 음,
예. 아니, 지금 제가 그 손목을 다쳐가지고 지금 작년 구월부터 이렇게 치료를 좀 받은 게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보험을 청구하지 말라고 그래서 실비 보험을 청구를 안 했거든요. 간병 지원을, 네네.
잠깐만요. 지금 치료를 일주일 이상은 받았죠. 합, 합, 합치면은 일주일은 넘었죠.
아, 거의 한 달, 한 달 됐죠.
근데 이거를 치료비를 청구하지 말라고 설계사가 얘기하던가요?
네, 저기 보험 청구를 하면 다른 보험을 가입을 못 하니까.
음. 자, 지금은요.
네.
청구를 하나 안 하나 결과적으로 똑같은 게 뭐냐면, 일주일 이상 합하면 일주일 이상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얘는 고지사항에 들어가는 거고, 청구를 안 했다고 해서 고지사항에서 빠지는 게 아닙니다.
네. 네.
그 머저리 같은 설계사예요. 일단 치료는 다 받으시고 보험금 청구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하는 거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신규로 들어갈 땐 고지사항이라는 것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예.
알겠죠?
아, 그럼 부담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부담보로 떨어지는데 초특급 영상을 너무 많이 보셨어.
아, <laughs> 열심히 봤어요. 지금 한 일주일 동안 그냥 가입을 빨리 하고 보험을 청구하려고 굉장히 헤매고 있었거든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딱 잡아줬잖아 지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남편 보험인데요.
네.
삼- 삼성화재 통합보험 슈퍼플러스거든요.
네.
예, 근데 월 보험료가 십일만 팔천삼백구십일 원이 들어가요.
그거 언제 가입하셨어요?
어, 이천십삼 년. 제가 이거 삼 년 갱신이고 백 세 만기고 실비보험이 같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네.
예, 이걸 어떻게 좀 바꿔야 되나 싶어서요.
자, 지금 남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남편이 오십팔 세요.
오십팔 세요. 그리고 병력이 어떠세요?
예.
오 년 안에 입원이나 수술, 약을 한 달 이상 드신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무슨, 무슨 약을 드셨어?
만성췌장염요.
아, 지금도 약을 계속 드시고 계세요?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뭐 다른 거 약 드신 거는?
다른 약은 당뇨, 당뇨요.
당뇨약 드시고, 자, 이 년 안에 입원이나 수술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시면 지금 남편분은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예.
삼성화재에 들어가 있는 그 실비를 착한 실비로 전환해라 라고 했었던 거 제 방송 다 보셨죠?
예. 예, 예, 예.
예전 실비는 지금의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해야 되니까 그런 착한 실비로 전환한 후에 그 다음에 남편분은 유병자 건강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왜? 삼성 같은 경우에 가입할 때는 물론 유병자는 아니었어요.
예.
그러나 문제가 뭐냐? 지금 삼성은 계속 삼 년 단위로 갱신이 되면서 유병자가 가입하는 유병자 보험보다 보험료가 더 비싸집니다.
예.
그거는. 그래서 지금이라도 실비는 실비를 착한 실비로 빼낼 수 있다는 건 아주 큰 장점이에요.
예. 예, 예.
예전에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있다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셔야 돼. 그래서 그거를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하고 유병자 건강보험 비갱신형으로 들어가는 거를 하나 더 가입을 할 거고 삼성 거는 해지할 겁니다.
네네. 네.
실비를 쏙 빼내고 해지할 거야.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예.
그렇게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삼성 지금 올라이프 슈퍼보험 그거 말고 다른 보험에 가입돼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남편분은?
어, 삼성 슈퍼보험이 하나 더 있어요. 무배당으로.
하나 더 있는데 지금 같은 시기에 가입한 거예요? 아니면 따로따로 가입을 했어요?
그거는 이천오 년도에 가입했어요.
그거는 이천오 년도에 가입했으면 이거는 보험료가 더 많이 올라갔을 텐데.
예, 그거는 이제 이십 년, 십오 년 남 육십 세 만기, 이십 년 남 팔십 세 만기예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그거는 지금 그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거의 상해 쪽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질병 쪽은 빠져 있는 것 같아.
예, 예. 아, 질병 사망이
아, 질병 사망은 의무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거기 붙어있는 담보들이 뭐가 있어요?
예.
어.
특약이 상해 사망 휴유하고 상해 소득 보상인가?
또. 그리고요, 또, 또 읽어보세요, 또.
상해 입원, 입원 일당이요.
<laughs> 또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치명성 화상 부식 치료, 뇌 내장 손상 수술비, 상해 진단비, 의료비.
그리고. <laughs> 지금 다 상해만 쏙 빼놓은 거거든요?
예, 예.
그거 해약할 거예요. 그건 아무짝에 쓸모없는 걸레 같은 보험이에요, 그거.
아, 그래요?
그거 해약할 거예요.
예.
알겠죠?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네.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여보세요?
예, 초특급이에요. 말씀하시면 돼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초특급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제가 얼마 전에 한 삼 개월쯤 전에 가입한 보험이 있는데 종합보험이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초특급님 방송을 보다 보니까 제 보험을 이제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게 됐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조금 이상한 게 많이 보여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궁금해서 문의를 드리려고요.
그 중에 제일 크게 이상하게 보였었던 게 뭐였던가요?
제 보험에 어, 수술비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 거예요.
음.
이게 정말 다 필요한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질, 질병수술비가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팔 대, 삼십사 대, 칠십이 대 이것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예, 맞아요. 이십사 대도 있고 사십육 대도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세- 뭐 칠십칠 대 질병 수술비에 뭐 이십사 대, 칠십칠 대 질병 수술비에 사십육 대 생활질환.
자, 일단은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요.
그다음에
거기 일 종부터 오 종 종수술비도 들어가 있어요?
네네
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자, 그 설계사랑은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는 사이예요?
제가 이거 전화가 한 번 온 적이 있어요.
<laughs> 아, 티엠 통해서 가입을 하셨다고?
그런 거, 예, 맞아요.
자, 그 한 달에 보, 보험료가 얼마짜리예요?
그래서
그거 디비 거.
이게 한 달에 구만 오천이백십 원이요.
그거 일단 자동이체 일단 해지시켜 놓으세요. 내가 말씀드린 대로 자동이체 해지시켜 놓고, 그 설계사는 지금 어떤 설계사냐면 수술비에 아주 꽂혀 있는 설계사예요.
예, 네.
그런 설계사는 무슨 상품을 팔아도 수술비를 더럽게 많이 넣어요.
어, 그래서 저도 이게 너무 종류가 많아가지고, 이게 아까 제가 불러드린 게 다가 아니라 뭐 사십 대 질병, 사십 대, 뭐, 어, 정말 너무 질병이, 질병이요. 질병만 한 열 개가 넘어요.
어. <laughs> 걔는 왜 그러냐? 질병수술 나중에 하게 되면 여기서 받고 저기서 받고 받게끔 하려고 지금 넣은 거거든요.
네네.
항상 얘기했잖아. 뭐라 그랬어요? 어차피 질병으로 입원을 하든 수술을 하든 치료를 하든 질병 입통원 의료비 실비에서 다 해주고.
네네.
근데 그 설계사는 자꾸만 그걸 왜 넣냐?
그쵸.
보험료 올려서 지가 어차피 수당 많이 받아 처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티엠들은.
어, 그래서 저도 이거, 그리고 또 삼십 년 납기로 들어갔더라고요.
<laughs> 징글징글하네 진짜. 그거 내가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일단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어떻게든 최대한 빨리 총무들 통해서 진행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네네. 그래서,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연락드릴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금보험을 하나 들은 게 있어요. 애기 아빠 이름으로.
네.
근데 이제 설계사님이 오셔가지고서는 나이가 있어가지고 십 년짜리로 들, 들기로 이제 얘기, 얘기가 다 됐는데요.
네.
이제 초특급님 거 이거 영상을 보다가 증권을 보게 됐어요, 저도.
음. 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납입 기간이 십육 년으로 돼 있는 거예요.
십 년인 줄 알았는데 십육 년이야.
그때 이제 몇 개를 갖고 오셔가지고 이제 십 년짜리를 들기로 했는데 이게 증권에는 십육 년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그 설계사님하고 이제 통화를 하기 싫어가지고 고객센터에다 이제 여쭤봤더니 거기 직접 이제 설계사님한테 전화를 하래요.
음. 음. 네. 네, 네, 자기네들은 모르겠다 이거 아니야 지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거기 사무실 소장님한테 이제 전화를 드렸어요.
어. 네.
그, 그랬더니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십 년 붙기로 생각을 했으면 그냥 십 년 붙고 그, 그때 끝내면 손해를 안 본대요.
음. 네.
그래서 좀 이상해가지고 아무리 이제 초특급이 이 영상을 자꾸 보다 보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애기 아빠한테 이제 전화를 하라고 했어요. 제가, 제가 본인이 아니니까.
네.
그랬더니 이제 애기 아빠가 이제 막 목소리를 높이니까 이제 십 년짜리를 다시 해주겠다.
음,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십 년짜리로 다시 해주겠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십 년짜리로 다시 신계약을 받겠다라는 얘기야.
아, 그러면서 이제, 아, 그래요?
네.
아니, 이거 납입 기간을 고쳐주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그러면서 애기 아빠 보고 오기가 힘들면은 고객센터로 오라 그랬는데 오기 힘들면은 그 뭐야, 주민등록증 복사해서 사인해서 보내달라는 거예요, 팩스로. 근데 안 보냈거든요. 좀 의심스러워서.
네.
그래서 이제 초특급님하고 이제 통화를 한번 해보고 보낼 건지 말 것인지.
이게 지금 황당한 게 뭐냐면은요. 보세요. 십 년 납입으로 해서 연금보험에 가입한 것과 십육 년 납입으로 해서 했다가 만약에 육 년을 줄이고 십 년으로 이렇게 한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
네. 네.
이거는 빠지는 사업비 자체가 틀려요.
어, 그럼,
빠지는 사업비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십 년짜리 했었을 때가 가장 알찬 연금이에요.
네. 이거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거 여쭤보려고. 아, 그 이제 여사님하고 이제 애기 아빠가 통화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아줌마가 하시는 말씀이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십육 년으로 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저희가 이제 목돈이 안 될 것 같다는지 저희 생각을 엄청나게 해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애기 아빠가 돈은 저희가 내는데 어 그걸 마음대로 그렇게 하시면 어떡하냐고 이제 막 화를 냈나 봐요.
음.
그랬더니 이제 그 소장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이게 십 년짜리로 바꿔주겠다.
음, 음, 음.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이게 고쳐질 수 있는 문제인가요?
일단 그쪽에서 만약에 해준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렇게 뭐 되겠죠. 왜냐면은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 납입기간 줄이고 이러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 상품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일단 그거는 정확히 한번 알아보세요.
아, 예.
신계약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십육 년 납입짜리를 십 년으로 줄여줄 수 있느냐를 정확히 물어보시고 줄여줄 수 있다 그러면 앞으로 오 년 동안 더 내면 되는데 그 한 달에 보험료 얼마예요?
네. 네. 백만 원이요.
백만 원. 상품명이 뭐예요?
이게 삼성생명 스마트 연금보험 일 점 일.
스마트 연금보험. 이거 같은 경우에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이거 삼십에 육십 들어갔으면 기똥찬 상품이에요.
근데 그런 얘기는 안 해줘가지고 제가 너무나 이거 영상 보니까 너무나 많은 <laughs>
그렇게 얘기해주는 설계사 대한민국에 단 한 새끼도 없어요.
그니까요.
왜냐? 추가 납입 육십만 원에 대해서는 수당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기 뭐야 그러면은 그 이메일로 그 뭐지 주민등록 복사한 거를 사인해서 보내도 괜찮은가요?
네, 그 납입기간을 그 상품에서 줄여줄 수 있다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음.
아, 바로 해도 괜찮나요?
네, 하세요. 상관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들어가세요.